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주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소로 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삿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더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종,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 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또 바벨론에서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 칠십 년간의 그 포로 생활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일 차 포로 귀환 과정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 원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려고 수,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족장들이 모인 곳에 오늘 본문 일 장의 일 절에 보면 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마인, 사마리아인들을 가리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이 함께 성전을 짓자고 말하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마리아인들이 함께 그 성전을 짓자고 하는 그 요청에 스룹바벨과 예수아 그리고 기타 족장들을 그들의 요청에 단번에 거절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솔직히 이 본문을 우리가 읽었을 때 드는 생각은, 아, 그들이 하나님을 찾으면서 같이 함께 하자고 왔는데 좀 받아줄 수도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이 사마리아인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사마리아인들이 처음으로 어, 생겨지게 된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솔로몬 시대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뉘었던 그때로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절기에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서 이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예루살렘으로만 가는 것이 탐탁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유다, 남유다에게 그 백성들을 빼앗길 것이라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염려한 나머지 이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하나님이라 하며 우상을 숭배하게 하였습니다. 이후 열아홉 명의 북이스라엘 왕이 있었지만 그들 중에 단 한 명도 하나님께 선한 자가 없었고 하나님 앞에 오로지 악을 행하는 왕들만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대적하고 우상 숭배하였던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십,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앗수르 왕의 명령에 북이스라엘은 이방 사람들과 혼혈하고 여러 민족이 섞여져 가는 가운데 생겨난 민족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이 사마리아인들은 우상을 섬기며 또한 하나님도 섬기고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런 역사를 가져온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그 스룹바벨과 여러 족장들이 사마리아인들을 거절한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그들이 왜 바벨론의 포로에 잡혀갔으며 성전이 파괴되었는지를 너무나 절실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하나님 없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결과와 또 포로된 시절 하나님께 다시 돌아온 그들에게 이 성전 재건을 주는 의미를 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혼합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사마리아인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 민족이 섞여 다시 유일한 참 하나님이 아니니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멀어지게 되는 것을 절대로 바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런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 길 앞에 이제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거절을 당한 이 사마리아인들이 그들의 성전 재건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갖은 방법으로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그들이 정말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들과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전을 함께 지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순수한 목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거절당했을 때 어떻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들이 거절당하였다라는 것을 또 돌아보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왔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마음에는 그러한 것보다 이 거절당한 것에 대한 그 앙갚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기하는 마음이 강하게 들어서 급기야 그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모습의 사람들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람 방언으로 아닥사스다 왕에게 남유다인들을 성전 건축하는 것을 막아달라고 고소를 하는 그런 비방의 조서로 올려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조서를 받은 아닥사스다 왕은 과거를 돌아보니 과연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또 그들이 나라를 또 침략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이 유일한 하나님을 섬기며 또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 나라의 사람들과 섞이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또 탐탁치 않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보게 되면 이 아닥사스다 왕이 성전 건축을 잠시 중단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될 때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고 또 함께 만들어 나가려고 할 때에 방해하는 그런 세력이 분명히 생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또 함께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그 사람들 가운데 세상의 생각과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그 의도를 희석시키고 또 왜곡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생긴다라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는 지혜롭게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대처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고 한다면 오늘 스룹바벨과 같이 단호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거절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쉽지는 않지만 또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에 부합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단호하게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인간적으로는 어려움이 찾아오겠지요. 관계가 단절되기도 하겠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 함께 가는 방향을 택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뉴질랜드를 보더라도 다른 많은 종교들을 또 받아들이고 종교 다원주의와 또 남녀 간에 또 동성 간의 그런 사랑을, 그런 동성애를 찬성하고 인정하고 또 세계의 모든 분위기가 다 그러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흐름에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맞지 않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리한, 유리, 유일한 길이고 생명이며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이 없다고 우리 성경 말씀은 너무나도 강조를 합니다. 성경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하시는 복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다른 길은 없다라는 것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절대 타협될 수도 없고 희석될 수도 없는 진리인 것입니다.
동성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는 그 동성애자들을 미워하지는 않습니다. 그들 또한 함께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고 그 구원의 주권은 또 그들 영혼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동성애를 찬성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맞지 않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창세기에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를 지으실 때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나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가족을 이루고 또 번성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처럼 타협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 앞에 우리가 단호하게 나아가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배타적이고 또 이해가 부족한 그런 모습이라고 비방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적인 진리이고 또 절대적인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며 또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함께 하려고 했던 것이 방해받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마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믿음으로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나가고 또 복음을 전파하고 수많은 핍박 가운데에서도 순교를 당한 것처럼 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 장차 그런 시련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을 수 있지만 그 끝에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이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구원해 주실 참 소망을 바라보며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으면 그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 속에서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뜻을 하루하루 발견해 나가며 묵상하며 그것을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우리 앞에 수없이 찾아오는 여러 유혹이나 시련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멈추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단과 마귀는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올수록 하나님의 뜻에 반한 것을 우리에게 그럴듯하게 포장하여서 우리를 미혹시키고 교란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간다면 우리는 그 미혹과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 그 믿음을 지켜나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구원이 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콘스탄티누스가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를 정식 종교로 승인하였습니다. 그 많은 수많은 박해 끝에 마침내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때를 하나님께서 또 허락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부터 끝까지 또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 성취되어 왔고 또 성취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믿음의 가운데 서서 그 믿음과 신앙을 지켜내고 절대 타협하지 않고 결단하며 나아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또 참 소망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 순수한 그 마음의 중심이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